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초림과 재림의 유사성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이 예수님의 초림 사건을 자세하게 살펴보게 되면 예수님의 재림 때에 어떠한 사건들이 발생하게 되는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전도서 1장 9절에 말씀하시기를 해 아래에는 새 것이 없나니 이미 한 일을 후에 또다시 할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예수님의 초림 때에 일어났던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재림 때에 또다시 반복된다는 것을 저희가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침례 요한에 대해서, 자, 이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엘리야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희가 이 말라기서 4장 5절에 말씀하시기를 여호와의 큰 날이 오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엘리야가 바로 침례 요한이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9장 31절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다음 날이 큰 날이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예수님을 이 사람들에게 소개했는데, 침례 요한의 사명은 바로 이 예수님께 침례를 주면서 침례 요한의 사명은 끝이 났습니다. 침례 요한은 예수님께서 가실 그 길을 먼저 잘 닦아서 세상 사람들이 관심을 예수님께 집중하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보내셨던 선지자였습니다. 자, 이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침례를 주고 나서 침례 요한의 사명은 사실상 끝이 났습니다. 저희가 사도행전 13장 25절에 보시면 침례 요한이 자기의 달려갈 길을 마치면서 가로되 나는 그분의 신을 풀기도 감당치 못하겠노라 라고 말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마가복음 1장 7절에 있는 말씀을 사도행전에서 그대로 인용하였는데요. 이 침례를 예수님께 주면서 침례 요한이 사람들에게 말하기를 나는 예수님의 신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예수님이 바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고 사람들에게 설명하였습니다.
자, 이 침례 요한이 예수님께 침례를 주고 침례 요한은 자기의 사명이 끝이 났고 그 뒤를 이어서 예수님께서 이제 그분의 사명을 시작하시게 된 것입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재림 때에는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보내십니다. 자, 우리가 계시록 6장 17절에 보시면 예수님의 재림하시는 날도 역시 큰 날이다. 16장 14절에도 역시 큰 날이다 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말라기서의 예언대로 재림의 큰 날이 오기 전에 엘리야가 옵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의 사명은 언제 끝이 나는가? 바로 두 증인이 활동을 시작하게 될 때에 끝이 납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계시록 3장 14절에 보시면 예수님은 참된 증인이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참된 증인께서 침례를 받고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을 때 침례 요한은 자기의 사명이 끝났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자, 하나님께서 이 두 선지자에게 이 두 선지자는 감람나무다라고 말했습니다. 두 촛대다. 이 감람나무라고 하는 것은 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은 두 사람을 말하는데 이 두 증인이 활동을 시작하게 될 때에 엘리야의 사명은 끝나는 것입니다. 자, 엘리야가 승천하게 될 때에 엘리사가 이제 그 사명을 뒤를 이었는데요. 엘리사는 엘리야보다 영감이 갑절이나 더 많게 해달라고 요구하였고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는 것을 엘리사가 봤기 때문에 그 약속이 이루어졌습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두 선지자, 두 감람나무는 마치 엘리사와 같은 그러한 존재들인데 두 선지자가 활동을 시작하게 될 때 엘리야는 그 사명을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이 아가서에 보면은요, 쌍둥이 노루 새끼 두 마리가 꼴을 먹는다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이 쌍둥이 노루 새끼는 바로 두 선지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께서 레위기 9장 19절에 보시면은요, 여기에 콩팥이 나옵니다. 두 콩팥. 두 콩팥은 바로 두 증인을 말하는 것인데 레위기 9장 19절에 보면 양의 꼬리가 나옵니다. 꼬리. 이 꼬리라고 하는 이 단어가 히브리어로 엘리야입니다. 엘리야.
자, 그래서 양의 꼬리는 엘리야고 뱀의 꼬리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그 내용은 이사야서 9장 14절 15절에 나오는데요. 그 내용은 여러분께서 각자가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계시록 12장에 뱀이 그 꼬리를 이용해서 하늘의 별 3분의 1을 땅에 끌어던진다라는 그 내용은 이제 이사야서 9장 14절 15절에 나오는 그 꼬리, 거짓말을 가르치는 선지자라고 말했는데, 지금 레위기 9장에 나오는 거는 양의 꼬리, 이 양의 꼬리가 바로 엘리야이기 때문에 두 콩팥은 두 선지자, 그리고 엘리야는 양의 꼬리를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현재부터 2023년도까지 엘리야가 활동을 하는 시기이고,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 두 선지자가 준비하는 기간입니다. 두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온전히 준비하는 기간이 바로 현재부터 2023년도까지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증인이 이제 1260일 동안에 활동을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참된 증인으로서 3년 반 동안에 12 제자를 양육하셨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두 증인은 1260일 동안에 12지파, 다시 말해서 14만 4천을 양육하는 책임을 맡게 됩니다. 그리고 이 기간 동안에는 비가 오지 않습니다. 자, 이 기간은 2023년도부터 2026년도까지가 되는데, 지금 이 비가 오지 않는 이 기간이 시작되기 직전에 이 엘리야의 사명을 가진 이 사람은 쉽게 말해서 계시록 12장에 나오는 12장 2절부터 보시면, 2절부터 5절에 보시면 여기 철장 권세를 가진 남자아이가 나오는데, 그 철장 권세를 가진 남자아이가 승천하게 됩니다. 이 승천하는 요 시점은 제가 생각할 때는 2023년도 3월 23일, 3월 23일 날 이 철장 권세를 가진 남자아이가 승천하게 될 것으로 제가 생각하고 있습니다. 요 근거는 이제 예레미야서 2장 24절인데 그 내용은 여러분께서 각자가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12 제자를 양육하신 것처럼 두 선지자가 12 지파를 양육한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이 오순절 때, 오순절의 다른 말이 뭐냐면 초실절입니다. 자, 초실절이라고 하는 것은 첫 열매라고 하는 뜻인데, 오순절 때 12 제자들이 다락방에 모였을 때 이 성령의 인침을 받았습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때 사실 120명이 모였었죠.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재림 때에도 이 오순절, 요거는 이제 2026년도 오순절이 5월 24일인데 이 오순절 날 14만 4천인들이 이 성령으로 인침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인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오순절이 다른 말로 하면 초실절이기 때문에 저희가 계시록 14장 4절에 가면 14만 4천인들은 첫 열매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순절 때 성령을 받기 때문에 초실절 때 성령을 받음으로 이 14만 4천인들이 첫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초대교회 당시에 저희가 사도행전 8장 2절에 보시면 이 큰 핍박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모든 성도들이 막 뿔뿔이 흩어지고 핍박을 피해서 막 흩어지는데, 자, 12 제자 중에서 사도 요한을 빼고 11명의 제자들이 순교하였습니다. 자, 그와 마찬가지로 이 대환란 기간 동안에 14만 4천인들의 많은 숫자가 이때 순교하게 됩니다. 순교하게 되는데, 여러분 요한복음 12장 24절에 보시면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열매. 자, 우리가 계시록에 보시면 계시록의 7장 9절에 보면 이 대환란 기간 동안에 셀 수 없이 많은 무리, 여기에도 많은 무리가 나옵니다. 셀 수 없이 많은 무리. 자, 이방인들 중에서 셀 수 없이 많은 무리가 예수 그리스도께 나와서 회개하고 구원받게 되는데, 14만 4천인들이 그 한 알의 밀알과 같이 땅에 떨어져서 죽게 될 때 결국은 셀 수 없이 많은 열매가 맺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우리 계시록의 6장에 보시면 6장 제가 지금 절수가 정확하게 생각이 안 나는데 다섯 번째 인을 떼실 때에 제가 잠깐 찾아보겠습니다. 계시록 6장 11절. 계시록 6장 11절과 7장 그리고 7장 3절. 여기 7장 3절에 보면 하나님의 종들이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6장 11절에도 역시 종이라고 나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종들이 14만 4천인들을 나타내는데 계시록 6장 11절에 보시면 저희 동무 종들도 자기처럼 죽임을 받아 그 수가 차기까지 하라. 다시 말해서 이 14만 4천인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목배임을 당해서 죽게 될 때에 그 결과 이방인들이 많이 구원받게 된다. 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져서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지만 떨어져서 죽게 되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라고 하는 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14만 4천인에게도 역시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 그 십자가는 자기가 죽을 십자가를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죽으신 것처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죽었고 14만 4천인들도 역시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서 죽게 된다라는 것을 말하는 것인데, 자, 계시록 14장 4절에 보시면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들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4만 4천인들은 많은 숫자가 피를 흘리고 죽게 되고 그 14만 4천인들의 희생으로 말미암아 이방인들 중에서 셀 수 없이 많은 무리가 구원을 받게 된다라는 것을 저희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 42달의 요 대환란은 저희가 아는 대로 계시록 13장 5절, 그리고 계시록 11장 2절, 그리고 다니엘서 12장 7절, 그리고 다니엘서 7장 25절에 나타나 있는 한때, 두때, 반때, 42달 기간 동안의 예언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지금 이제 초대교회 당시에 11제자가 순교한 것처럼 순교하면서 예수님의 재림의 부활을 기다렸죠. 그래서 지금 이 대환란이 지나고 나서 예수님의 재림이 있는데 이 재림은 바로 추수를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 엘리야의 활동 시기인데 지금은 해산의 고통 시기입니다. 우리가 마태복음 24장에 보면은 이 해산의 고통은 전쟁과 지진과 기근과 온역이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마가복음 13장 8절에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해산의 고통 기간 동안에 두 선지자가 준비되고 또 이 기간 동안에 이 하나님의 참된 교회 14만 4천인들이 이 기간 동안에 선택을 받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14만 4천인들이 양육을 받고 그 다음에 성령으로 인침을 받고 그 다음에 이 풀무불과 같은 연단을 받으면서 이 속에서 14만 4천인들이 불시험을 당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성령과 불로 침례를 베푸시는 분이다라고 설명하고 있는데 이 기간 동안에 14만 4천인들이 피를 흘리게 되고 그때에 이방인들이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받게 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의 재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부터 2023년도까지는 지금은 이 엘리야가 활동하는 시기이고 또 두 선지자가 준비하는 시간이고 또 그와 동시에 14만 4천인들이 선택을 받는 시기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조금도 지체하지 마시고 진리의 편에 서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시는 영원한 생명을 적극적으로 이 천국은 침노하는 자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오늘날 두 선지자를 찾고 계시고 또 14만 4천인들을 찾고 계시고 또 엘리야를 부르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께서 주님의 사업에 좀 더 적극적으로 말씀을 연구하심으로 잘 준비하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